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입니다. 220의 CDI 모델이 디젤이죠. 모델이 시동이 안 돼서 입고된 차량입니다. 시동 신호를 넣으면 스타트 모터가 한번 척 치긴 하는데 그 다음 돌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점검을 해본 결과 이 시동 모터가 나가서 오늘 시동 모터를 교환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상단 엔진 커버를 탈착하고요. 그 다음에 상단부의 왼쪽에 이 부분이 저 밑에까지 구멍이 뻥 뚫린 <laughs> 예, 이 둥근 이 부분이 이제 에어 클리너 하우징 그 위에 ECU가 덮어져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흡기 닥터 이런 것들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단에 있는 왼쪽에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탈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시동 모터가 어디 위치가 어디 있냐면 이 아래쪽에는 이쪽 부분이 DPF가 장착되어 있고요. DPF가 장착되어 있는 옆쪽으로 보면 시동 모터가 저 안쪽에 있습니다. 내려가서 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내려가기 전에 이 차가 왜 이렇게 시동이 안 되는지, 이 차는 특이 증세가 있습니다. 엔진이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엔진이 붙었나 안 붙었나, 붙어서 시동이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시동 모터가 고장인지 반드시 점검하고 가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보면 조금 확대해 볼게요. 자, 예, 크랭크에 여기 댐퍼 풀리가 보이는데요. 댐퍼 풀리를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를 넣고 살짝 한번 돌려봅니다. 큰 힘이 안 들어가도 이렇게 돌아간다. 그러면은 엔진이 고착되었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자, 이렇게 지금 돌아가는 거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아래 내려가서 이제 시동 모터가, 스타트 모터가 진짜 고장이 났는지 체크를 하고 이제 탈거를 합니다. 자, 리프트를 띄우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긴 배터리가 들어가는 곳이에요. 반드시 작업할 때는 배터리를 탈거해야 됩니다. 자, 이제 밑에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스타트 모터, 그리고 언더커버 탈거. 너무 올렸네. 자, 언더커버도 탈거해 놓고요. 그 다음 DPF를 탈거했습니다. DPF가 이게 이제 하단부죠. 하단부에는 바깥 배출되는 쪽인데요. 이렇게 들여다보면 저 안쪽이 아주 깨끗합니다. 뒤쪽이 DPF가 뭐 터지거나 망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름도 없는 걸 보면 아주 DPF가 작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터보에서 나오는 터보에서 연소된 가스가 배출되는 곳이라 이쪽에는 아주 까말 겁니다. 예, 역시 까맣네요. 자, 이렇게 이 DPF가 무슨 작용을 하냐면요, 여기에 필터예요. 필터. 매연을 걸러주는 곳. 매연, 애쉬. 예, 애쉬를 걸러 가지고 이게 이제 후분사로 인해서 여기에 이제 애쉬가 차게 되면 여기에 경유가 들어가서 차 있는 매연을 600도에서 1000도 사이의 온도로 태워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여기 이제 또 다 타고 나면 재가 남을 거예요. 재가 남으면 정기적으로 이 재를 한 번씩 클리닝, 이 빼가지고 클리닝을 해줘야 됩니다. 세척을 싹 해가지고 다시 장착해주고, 그래야만이 효율이 좋고 속도도 잘 나고 그렇습니다. 고장도 없고 오래 타려면 그렇습니다. 이게 몇 개의 볼트로 장착되어 있느냐 하면 상단에 여기 한 개 브라켓에 걸려 있습니다. 하단에 두 개, 요런 볼트가 이렇게 채워져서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하게 되죠. 자, 여기 놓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오늘의 주인공 스타트 모터 한번 보겠습니다. 스타트 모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보실 거. 예, 이렇게 여기에는 모터를 돌려주는 그야말로 모터고요. 이쪽에는 솔레노이드입니다. 신호가 가면 이 솔레노이드가 탁 해서 뭘 치느냐 하면 피니언 기어를 탁 치죠. 여기 있는 피니언 기어가 앞으로 툭 튀어나와서 툭 튀어나옵니다. 툭 튀어나와서 어디로 가냐면 미션 쪽에 붙어있는 플라이휠의 기어에 물려 가지고 기어 플라이휠을 확 돌리게 되죠. 그러면 그 무거운 쇠축이 돌아가면서 시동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는 단자가 플러스가 들어가는 단자가 두 개 있어요. 여기 배터리에 들어가는 거 상시로 들어가죠. 배터리와 항상 플러스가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호 플러스죠. 이게 딱 신호가 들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스타트 모터가 작동을 하게 되는 건데요. 오늘 이게 이제 사망을 했고요. 스타트 모터가 어디에 붙어 있느냐? 자, 이제 밑에 와서 이제 위로 한번 보는 거예요. 위로 이렇게 보면 이쪽이 엔진 미미 브라켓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은색에서 까만 이 라인이 스타트 모터입니다. 이 안쪽, 미션 안쪽에 이 뒤쪽이 미션이고요. 미션이고 엔진 뒷부분 이 하우징 안에 들어있는 게 플라이휠입니다. 플라이휠을 이제 이 스타트 모터에 피니언 기어가 나와서 이걸 이제 플라이휠이 엄청 이제 둥글고 큰 거죠. 그걸 돌려주는 겁니다. 자, 조금 멀게 해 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이런 파이프들은 뭐냐 하면은 DPF로 가는 파이프, 이것도 센서, 이런 것들이 여기 세 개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PF 상단 고정은 이 브라켓에 아까 하나 되어 있다고 했죠. 이 브라켓 볼트에 걸려 있고, 하단은 어디에 걸려 있느냐면 이 미션 쪽에 미미가 지탱을 해서 이렇게 나와서 배기 파이프로 이제 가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이 DPF를 뽑기 전에 여기에 있는 뒤에 있는 파이프, 배기 파이프를 고정하고 있는 너트를 풀고, 자, 너트를 풀고 이렇게 파이프를 앞뒤로 주름관, 저게 이제 조금 이완을 시켜주죠. 그래야만이 DPF를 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면은 안쪽은 뒤로 나오는 쪽에는 그래도 배기가스가 애쉬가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다행히 DPF가 잘 작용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많은 이제 여기 브라켓, 그 다음에 열을 차단시켜주는 여기 DPF 고열이 나기 때문에 바로 옆에 스타트 모터가 붙어 있으면 열을 많이 받잖아요. 600도에서 1000도 사이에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이런저런 열을 차단하기 위해서 방열판을 이제 부착을 이렇게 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동 모터를 봤고요. 자, 시동 모터를 풀 때는 바로 볼트가 미션 쪽에 있습니다. 이 공간이 손 하나 들어가, 연장도 잘 안 들어가요. 저 상단 볼트 저거는 더 풀고 조이기가 어렵습니다. 이 두 개 볼트를 풀어야만이 스타트 모터를 뺄 수가 있고요. 스타트 모터를 빼기 위해서 먼저 이 커버를 다 빼고 이 브라켓도 빼야 됩니다. 빼고 나면 이 모터가 앞뒤에 유격이 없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 위에 있는 방열판까지 빼서 그 다음에 스타트 모터를 위쪽으로, 저 위쪽의 공간으로 뒤에 뒷부분을 들어 올려야 됩니다. 들어 올린 뒤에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죠. 뒤에 여기에는 항상 상시 플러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터리 반드시 탈거를 하고 난 뒤에 작업을 해야 된다 하는 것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외에 이 차들 작업은 또 많이 있습니다. 인젝터 작업이라든가, 또한 그 연료 필터 작업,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습니다만, 그 작업은 별도로 또 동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 여기는 간석동 인천입니다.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정비센터 김병원입니다. 감사합니다.